안녕하세요. 고등부 부장으로 섬기는 이봉기 집사입니다. 하나님 안에서 바르고 건강하게 성장하는 여러분과 함께하게 되어 기쁘고 감사합니다. 앞으로 3년 동안 좋은 추억을 함께하기를 기대합니다.
안녕하세요. 1학년 담당 최성욱 선생입니다. 학생 여러분, 특히 이제 막 고등부에 올라온 신입생 여러분에게 지난해에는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는 낯설고 힘든 해였을 것이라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 말씀과 기도에 의지하여 성공적이고 은혜로운 새해를 만드는 고등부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고등부 1학년을 맡게 된 송미영입니다. 하루빨리 친구들과 빨리 만나고 싶네요. 안녕.
사랑하는 고등부 친구들, 저는 고2 남자반을 맡게 된 홍병훈 선생님입니다. 지금 비록 코로나 때문에 얼굴을 볼 수 없는 상황이지만 다음에 교회에서 만나게 되면 우리 기쁜 얼굴로 만나요. 그때까지 건강하게 잘 있길 바라며 안녕.
2학년 여자반을 맡게 된 박은희 선생님입니다. 우리 1년 동안 우리 친구들과 함께 지낼 텐데 행복하고 즐겁게 지낼 수 있도록 우리 함께 노력해요. 사랑합니다.
안녕. 2학년 여자반을 맡게 된 이향아 집사라고 합니다. 언제 만날지 모르지만 빨리 만나서 즐겁게 지내봅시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올해 총무와 고3 담임을 맡은 권혁용 선생님입니다. 우리 고3 학생들 올 한 해 코로나로 또 어렵겠지만 파이팅 해봅시다. 파이팅!
안녕하세요. 저는 고등부의 회계를 맡고 있는 이연경입니다.
여러분들의 그 간식과 그리고 각종 행사에 필요한 물품들을 지원하고 적극적으로 서포트해 드릴 예정입니다. 간식의 그 내용들이 충실하지 않다면 저한테 그 1대1로 문의하시면 저희가 적극적으로 참고해서 그 모든 학생들이 충족할 수 있는 간식으로 제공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만나서 반가워요.
자, 여러분들 잘 보셨어요? 운동 잘하고 그리고 가정적이고 음악까지 잘하는 남자. 이제 2021년 여러분들과 함께 공동체 생활을 하고 신앙생활을 할 강동명 목사님입니다. 2021년 참 많은 기대가 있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기도하며 세워나가며 그래서 고등부 안에서 우리가 영적인 부흥을 우리가 경험하는 우리 고등부 모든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대하며 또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할렐루야. 자, 하준이 담비 시작.
안녕.